안에 들어갔다가 왔는데 다 막 길 꽉 찼고 사람들이 다 맡아놓고 개지를 떨고 있어. 의자 갖다 놓고. 아, 짜증. 임도 전망대, 현위치 전망대, 산책로 해갖고 수락폭포까지.
잠깐만요. 아니야, 같이 아니야? 아니야. 아까 같은 아니야.
사람들이 많고 또 앞은 집차가 여기까지 들어와 있네. 야, 카메라에 습기가 찼다. 와, 네, 차도 여기 이렇게 들어와도 되나? 차가 이렇게 가고 있어. 차 따라가고 있어. 차 따라가고. 차박으로. 차밖에 같이 하나?
덥다. 걸리적거려. 물 많이 먹을 것 같아갖고 사람들 무거워. 이렇게 토요일이라 등산 카페 아저씨 아줌마들 카페들이 많습니다. 벌써 자리 잡고 저기 하는 계곡에서 쉬고 계시는, 놀고 계신 분도 계시고, 거의 다가 이제 9시니까 같이 동일하게 도착해 갖고 버스에 내려 갖고 지금 막 다 짐 바리바리 싸들고 다 올라오고, 아니면 저렇게 차, 캠핑차, 집차나 타이칸 사륜구동 저렇게 온 사람들 많네. 와, 뭐 버터 맛이 나는데. 와, 와, 이런 데 와 있어. 역시 집은 집이구만. 루비콘. 이제 올라가야 되나? 어? 올라가야 되지? 여기에서, 별로 나네. 어디로 가야 되지? 다른 길이 아닌 것 같고, 올라가야 되나? 그, 얼마나 좋아. 아, 와, 여기 수영해도 되겠다. 아, 근데, 내릴 때 여기서 수영해야겠다.
장마나 태풍 오면 위험하겠다. 아, 여기도 이런데 등산로 차박하는 데 많네. 어? 지게차가 있는데, 포크레인이 있는데. 하나, 둘, 셋. 아, 앞에 사람들이 많이 올라가서 다 제끼고 올라가야 돼. 그 애매한, 나도 그렇게 빨리 가는 건 아닌데 더 늦는 팀. 근데 저 팀 말고 앞 팀에 또 있어. 나고팀이야 저거. 나고팀을 제끼면 속도는 평상시가 안돼. 앞팀하고 중간에 낄 것 같아. 아, 애매해.
맞아, 맞아. 그래서 저도 그런 사람이니까 이해할 수 있어서 그냥 내비두는데 처음에는 속상했어요. 내 포지션.
<laughs> 녹화를 계속 켜놨었네. 앞에 가는 사람들을 다 제끼긴 제꼈는데 이게 맞나 싶어. 그냥 평지로 이렇게 계곡 트레킹만 하나? 계곡 트레킹 하다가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했는데 높이가 900m에서 이상하다. 블로그하고 유튜브에서 본 거는 올라간 거는 그렇게 없는 거야. 그래서 스포츠 샌들을 신고 와야 되나, 등산하니까 등산화를 신고 와야 되는데 물 때문에 스포츠 샌들 신고 왔는데, 와, 여긴 또 장박이야? 이런데 대단하다. 뭐야, 전기까지 땄어? 이야, 씨. 사유지야? 뭐야? 아, 사유지구나. 여기도 사유지인가 봐. 아, 그렇구만. 똥간도 있고 화장실도 있어. 음료 드시고 가세요. 여기가 거기구나. 음료 드시고 가세요. 그러니까 공짜 아니면 안 먹어요. 그러니까 삐졌다고 한대. 자전거, 자동차 다 있네. 사유지에, 자동차에, MTB 자전거에, 우와. 사람 많지. 그래도 땅 있으면 집차 사고 쉬기 좋네. 물소리 나서. 인기가 많은 산인가 봐. 칼봉산이. 아, 선크림도 안 발랐는데 얼굴 다 타겠네. 우와. 그게 좋은데? 아씨. 아, 근데 아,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해. 여기도 좋네. 그래서 넘어가야겠다. 와, 강수량 엄청 많네. 물소리가 끊임없이 납니다. 끊임없이. 매봉에서 시작되어 높이는 33m. 물떨어지라고 합니다. 신경통? 오, 좋은데?
삶은 계란 3개, 볶음 김치 참치, 그리고 수정 발효 카스타드 소보루. 짜라라. 와, 이 자리 좋다. 다리 아래, 여기 다리 아래 나무 그늘도 있고, 저쪽에서 내려오면은 좀 플라이비 타고 좋아. 와, 잘 쉬다 간다. 바이. 뜨거. 제네시스까지 여기 온 다음에 우와, AWD.
매너가 좋은.
에휴, 단체로 오면 아주 그냥 단체로 오면 차가 들어와. 또. 아이씨.
수락폭포까지 얼마나 걸려요?
네?
수락폭포까지 얼마나 걸려요?
여기에서 한 30분 정도 올라가셔야 돼요.
30분. 아, 감사합니다.
네. 저기는 뭐냐? 대단하다. 저거 싸갖고 왔어. 아우, 눈부셔. 12시 36분. 그래, 그렇게 재밌지가 않아. 사람만 많고. 그러면 가평 칼봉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9시에 해갖고 한 9시, 10시, 11, 10시 반, 11시, 12시, 한 2시간 반? 물놀이 해갖고 수락폭포까지 한 2시간 반 걸린 것 같고, 아, 가평이라고 또 막히겠다. 이제 가봐야지. 끝!